혼자라도 괜찮아. 똑똑한 1인 가구를 위한 생활비 절약 꿀팁 3가지. 지금 시작합니다. 첫 번째 꿀팁. 몰아 장보기입니다. 일주일 식단을 짜고 마트 할인을 적극 활용하세요. 1+1 상품은 덤. 밥은 한 번에 많이 해서 냉동 보관. 식재료 낭비는 줄이고 전기세는 아끼세요. 두 번째 꿀팁. 가성비 인테리어입니다. 비싼 가구는 이제 그만. 다이소, 온라인 쇼핑몰에서 저렴한 아이템을 득템하세요. 조명 하나로 분위기 변신. 포스터 한 장으로 개성을 더하세요. 10,000원으로 충분히 멋진 공간을 만들 수 있어요. 세 번째 꿀팁은 가계부입니다. 미루지 말고 오늘부터 시작하세요. 매일 지출을 기록하면 돈이 어디로 새는지 한눈에 보인답니다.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고 남는 돈은 자기 개발에 투자하세요. 삶이 풍요로워질 거예요. 자, 이 세 가지 꿀팁만 기억하면 혼족 생활비 절약 어렵지 않아요. 지금 바로 실천해서 더 윤택한 1인 가구 라이프를 즐겨보세요.